졸업 소감이요? 일단은 3년을 제가 이 학교에 나왔는데 뭔가 시원섭섭하고 아직도 뭔가 졸업을 하는 게 믿기지 않아서 네, 아마 졸업식이 끝나야지 아마 제가 졸업을 한다는 걸 실감할 것 같고요. 조금 섭섭한 기분이 듭니다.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올해 졸업하는 모모랜드 아인입니다. 저희가 이렇게 <laughs> 마지막으로 교복을 입는 날인데 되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그렇지만 오늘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좋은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졸업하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졸업을 하게 된 페이버릿 정희입니다. 네, 되게 많이 많이 작년에는 가론이가 졸업을 했고 올해는 제가 졸업을 하고 내년에는 아라가 졸업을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네, 열심히 좋은 날을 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졸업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학교 생활 하면서 저도 이렇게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친구들이랑 오늘 졸업식 즐겁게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아직 진짜 매점에서 빵 친구들이랑 같이 먹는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직 실감도 나지 않고 성인이 된다는 것에 조금 설레기도 합니다. 네, 성인이 되는 만큼 졸업을 한 만큼 더 성숙해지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